오늘의 속보입니다. 신도시에 지어진 신축 아파트의 입주자 모집 공고가 떴습니다. 신축 아파트가 월세 8만원으로 거주 가능합니다. 누가 어떻게 신청하고 월세와 보증금은 얼마가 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임대알리미 TV입니다. 오늘은 화성 동탄 행복주택 추가 입주자 모집 공고를 소개합니다. 해당 단지는 2023년 4월에 최초 입주가 예정되어 있는 신축 아파트입니다. 단지 구성은 이렇게 조성되는데요. 단지 앞 신리천을 따라 산책로도 갖춰진 것이 보이네요. 행복주택 A-53블록은 동탄 신도시의 신주거문화타운 인근에 있으며 지하철이나 SRT를 타기 위해서는 자가용 또는 버스를 이용하셔야 하는 점 참고해주세요. 금회 모집 공고에서는 대학생, 청년, 신혼부부, 한 부모가족, 고령자, 수급자 등 다양한 계층을 대상으로 모집하고 있습니다. 세부 자격은 화면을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임대 조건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공급하는 면적은 21제곱미터부터 44제곱미터까지 공급하고 우선 21A형의 임대 조건부터 알려드리면 대학생, 청년, 수급자, 고령자를 대상으로 총 321명을 모집하고 있고 청년을 기준으로 임대 보증금은 2,916만 원이며 월 임대료는 11만 원입니다. 보증금이나 월 임대료가 부담스러운 분들은 상호 전환을 통해 임대료를 조정할 수 있는데요. 보증금을 700만 원 더 증액하면 월 임대료는 8만 원까지 낮아지고 보증금이 부담스러운 분들은 2,500만 원을 감액하여 최소 보증금 416만 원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21A형의 구조를 설명드리면 빌트인 옵션으로 전기 쿡탑과 냉장고, 책상 등이 설치되어 있고 발코니가 포함되어 있는 원룸 구조입니다. 다음은 36형의 임대 조건입니다. 대학생을 제외한 모든 계층을 대상으로 총 61명을 모집하고 있으며 각 계층별 모집 인원수는 화면을 참고해주세요. 임대 조건을 설명드리면 이번에도 청년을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약 4,900만 원이 임대 보증금이며 월 임대료는 19만 원 정도입니다. 역시 상호 전환이 가능하며 최소 월 임대료는 8만 원 수준이며 보증금은 최대로 전환하면 600만 원대로 가능합니다. 36형은 방이 하나만 제공되는 A형과 침실이 2개가 제공되는 B형으로 나뉘고 있습니다. 36형을 신청하시는 경우 오늘 보여드린 평면도를 참고하셔서 방의 개수에 따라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44형 역시 대학생을 제외한 모든 계층이 모집 대상인데요. 총 95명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역시 청년 기준 임대료는 보증금 5,800만원, 월 임대료 23만원 수준입니다. 상호 전환 시 월세 8만원부터 37만원까지, 보증금은 700만원부터 9천만원까지 설정 가능합니다. 44형의 평면도는 주방 겸 거실, 큰 방과 작은 방이 있고 현관 앞 작은 팬트리 공간도 제공됩니다. 입주 계층별로 거주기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계약기간은 기본 2년부터 2년마다 갱신 가능합니다. 각 계층별로 최대 임대기간은 대학생, 청년, 무자녀 부부는 최대 6년, 자녀가 있는 경우 최대 10년, 고령자와 주거급여 수급자는 최대 20년간 거주 가능합니다. 다음은 신청 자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대학생의 경우 본인만 무주택자라면 신청 가능하며 본인의 자산 8,600만 원 이하면서 자동차를 소유하면 안 됩니다. 소득 기준은 신청자 본인과 부모님의 월평균 소득 100% 이하여야 합니다. 다음 청년 계층의 경우 무주택자로 해당 세대의 총자산 2억 8,800만 원 이하, 자동차 가액 3,557만 원 이하여야 하며 세대원의 경우 본인의 월소득을 기준으로 하며 세대주인 경우 해당 세대를 기준으로 합니다. 청년 계층은 입주 전까지 청약저축에 가입 사실을 증명하셔야 하는 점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신혼부부와 한 부모가족 계층의 신청 자격입니다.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 해당 세대의 총자산 3억 2,500만 원 이하, 자동차 가액 3,557만 원 이하여야 하고 역시 입주 전까지 청약저축에 가입을 증명해야 합니다. 소득 기준은 호벌이와 맞벌이로 나뉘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령자의 신청 자격은 신혼부부 계층과 같지만 차이점은 청약저축에 가입할 필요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주거급여 수급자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라면 누구나 신청 가능합니다. 다음은 소득 요건을 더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청년, 대학생, 호벌이, 신혼부부, 고령자의 경우 월소득 100%가 기준이며 1인 가구, 2인 가구는 추가 가산되어 계산되며 1인 가구 385만 원 이하, 2인 가구 532만 원 이하가 해당됩니다. 그리고 맞벌이 중인 신혼부부 계층의 경우 월소득 120% 이하가 기준이며 2인 기준 월소득 629만 원 이하가 해당됩니다. 다음은 선정 순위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공급 대상자는 화성시 거주자 또는 소득 근거지, 대학교 소재지인 분들이 해당되며 우선 공급 외 일반 공급의 순위를 알려드리면 대학생, 청년, 신혼부부 계층의 경우 화성시, 안산시, 수원시, 용인시, 오산시, 평택시가 거주지, 소득 근거지, 대학 소재지인 경우 1순위에 해당되고 1순위 외 서울, 인천, 경기 지역의 경우 2순위에 해당됩니다. 그리고 1순위에 해당하지 않는다면 3순위에 해당됩니다. 고령자와 주거급여 수급자는 우선 공급 외 일반 공급은 추첨을 통해 선정합니다.
다음은 공급 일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청약 신청 기간은 2023년 2월 1일 수요일 오전 10시부터 2023년 2월 3일 금요일 오후 5시까지 인터넷 또는 모바일을 통해 신청 가능하며 인터넷 이용이 어려운 분들에 한하여 2023년 2월 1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4시까지 현장 접수도 지원해드립니다. 서류 제출 대상자는 2023년 2월 13일부터 16일까지 등기 우편을 통해 서류를 제출하셔야 하며 당첨자 발표일은 2023년 5월 12일 이후 확인 가능합니다. 신청 방법은 공동인증서를 미리 구비하시고 LH 청약센터에서 다음 8단계를 참고하셔서 신청하시면 되며 현장 청약을 하는 분들은 LH 경기 남부지역본부 1층 대강당으로 구비 서류를 지참하시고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상담이 필요한 분들은 031250-8225 또는 6066으로 문의 가능하며 LH 대표 콜센터 1600-1004로도 문의 가능합니다. 이것으로 화성동탄 A-53 블록 행복주택 입주자 모집 공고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앞으로도 신축 아파트들의 모집 공고를 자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